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이준 목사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일 장, 이십이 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남방 회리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주께서 가라사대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도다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임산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내게 임하였으므로 고통으로 인하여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주여. 자, 하나님께서 바빌론에 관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예언적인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자, 이 악이 충만하려 하는 어떤 세대 있잖아요. 아무리 봐도, 아무리 분별하려고, 아무리 좋게 보려고 해도 좋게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닌 상황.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악이 마음대로 악하게 될 수 있고, 그러니까 죄악이 관영을 할 때요. 하나님께서 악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아니하시면 그걸 막아, 은혜로 막아주시고, 아무리 악해도 악한 열매가, 악한 결과가 잘 나지 않게 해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를 악하게 일부러 한 게 아니라 그의 악을 그냥 놔두시는, 그래서 마음대로 악하게 해요. 마음대로 속이는 자는 마음대로 속이고 약탈한 자는 계속 약탈하게. 그래서 그 죄의 결과를 반드시 받게 하시겠다. 즉 뭐예요? 은혜를 하나님께서 거두시겠다는 거죠. 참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에게도 은혜를 주시고요. 참 정말 사악한 정부에도 <laughs> 관료에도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위해서 은혜를 허락하실 때가 있어요. 아무리 악해도 지나치게 악하지 못하게, 아무리 사악해도 지나치게 사악하지 못하게. 그러나 하나님께서 심판하기로 작정하시면 악한 자는 더 악하게 되고 거짓말하는 자는 더 거짓말하게 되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고. 자, 우리가 우리의 눈에 봤을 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에, 우리의 분별로 봤을 때, 아, 이 세상이 너무 악해지는 거 아닌가. 어, 어, 저 망해야 될 자들이 왜 이렇게 승하게 보이나. 어, 지금 악이 기승을 떠는구나 하는 그때 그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심판의 날을 속히 하시려고 그러실 수 있어요. 아멘. 우리가 항상 모든 것을 완전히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온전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탄식하지 않는 상황을 탄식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탄식하라 한 그 일을 보고 탄식을 하시고, 하나님이 관심을 갖기를 바라시는 그 상황에 하나님의 뜻대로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우리의 분별과 우리의 판단으로만 모든 것을 보고 어, 푸념하고 넋두리하고 괴로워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의 삶을 낭비하지 않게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계속 나아갈게요. 사 절. 내 마음이 진동하며 두려움이 나를 놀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방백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아무리 준비해봐라 이거죠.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 보는 것을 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 떼와 약대 떼를 보거든 자세히 유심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섰었고 밤이 맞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그가 대답하여 가로사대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빌론이여. 사악한 모든 무리를 한꺼번에 하나님께서는 바빌론이라는 단어로 메타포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신들의 조각한 형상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너 나의 타작한 것이요 나의 마당의 곡식이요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에게 고하였노라. 자, 지금 어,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그들이 마음대로 어, 악인들이 열매를 막 거두고 있는 것 같아요. 악인들에게 이득인 열매, 그렇죠? 심판의 열매가 아니라, 야 신났어, 이제 우리 세대야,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잠시 그렇게 보일 뿐이라는 거죠. 와. 자, 두마에 관한 경고라. 십일 절이죠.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가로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야, 아침 오니까 밤도 오는 거지. 밤이 오면 또 아침이 오는 거고. 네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리라. 돌아올지니라. 낮이던 밤이던 너희의 눈에 보기에 밤이건 낮이건, 어 밤이네, 어 낮이네. 자, 그와 상관이 없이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보시기에 옳은 대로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무리 너희가 애를 써야 심은 대로 거두는 거죠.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테마 땅의 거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팔라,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일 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하나님이 굉장히 재미있는 말씀하셨어요. 자, 전쟁과 흉흉한 그, 그 하나님께서 참 멸망케 하시는 그 흐름으로 막 그냥 쏜살같이 달려가는 그 상황이라 할지라도 거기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으로 이끌림을 받고 왕 같은 제사장, 선지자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자, 가난한 자들을 계속 돌보고 어, 필요한 자들의 긍휼을 어, 베풀고, 그렇죠. 하나님의 뜻대로 계속 진도 나아가야 돼요. 어, 이뤄지는 흉흉한 상황에 마음을 뺏겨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해야 할 본분을 잊지 않도록 제발 조심하시길 예수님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이십이 장 들어갑니다. 이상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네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민고 헌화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의 죽임을 당한 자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며 너의 관원들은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의 멀리 도망한 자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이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 딸 백성이 패멸하였음을 인하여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자, 너희가 그냥 무조건 다 팽개치고 도망갔잖아. 그러다 잡혔잖아. 너희가 뭐 대적해서 싸웠어? 특별히 뭐, 어? 이 일이, 이런 악한 날이 임하지 않게 너희가 애썼어. 모른 척했잖아. 그런 일이 당했을 때 너희에게, 너희 각자 개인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이득이 뭔가 생각하고 계산하기 바빠서 결국은 막상, 막상 지게 되니까 도망하기 바빴잖아. 당연하지. 너희도, 너희도 이 일에 휩쓸리는 게 당연하지. 너희가 싸워도 피 흘리기, 피 흘리기까지 안 싸웠잖아. 끝까지 대강대강하고 눈치만 봤잖아. 와.
오늘날의 세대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죠? 자, 이십이 장 오 절 계속 들어갑니다. 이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서 이르는 분요와 밟힘과 혼란의 날이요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무치는 부르짖는 소리로다. 엘람 사람은 전통을 졌고 병거 탄 자와 마병이 함께하였고 기르 사람은 방패를 드러내었으니 병거는 너의 아름다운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문에 정렬되었도다. 야, 막 정말 너희가 모든 걸 다 이길 것 같아. 어? 모든 걸 다 얻은 것 같아. 모든 걸 다 점령한 것 같아. 그가 유다에게 덮였던 것을 벗김에 이날에야 네가 숯불 곳간의 병기를 바라보았고, 와, 엄청난 풍부를 우리가 얻었네. 야, 이제 우리 세상이 됐네. 이제 절대 안 지겠네. 절대 가난하게 되지 않겠네. 절대 망하지 않겠네. 풍부한 넘치는 숯불 곳간의 병기를 바라본 거죠. 음. 자기, 자기가 한 게 아니에요. 그 전 세대가 다. <laughs> 자기가 얻은 게 아니라 원래부터 하나님께서 의인들에게 허락하셨던 아름다움이었죠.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랫못에 물도 모으며, 그 옛날에 다윗의 그, 아, 이제 다 우리 거야. 어, 우리가 다 회파하고 부수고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이제 우리가, 우리가 차지하면 돼. 물을 다 차지하면 돼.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케 하며 견고케도 하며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아, 이쪽에서도 또 이득을 얻게 하고 저쪽에서도 끌어당겨서 야, 우리가 이제 다 갖는 거야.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다 우리 거야. 그러나 너희가 이 일을 하신 자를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너희가 저수지를 백날 만들어서 너의 배를 배불리게 할 걸 연구해봐라 되나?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앙망하지 않는 거예요. 생각이 없어요. 지금 망하게 되는 게 보이는데도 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시간이 있어 괜찮아. 이제 이제 우리 거다 되었는데 괜찮아. 이렇게 하는 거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자를 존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하사 통곡하며 애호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회개하라 그랬죠. 야, 너 지금 망해가는 거 벌써 망해가는 거 안 보여? 네가 이루었다 하는 그 순간 벌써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있는 거 안 보여? 회개해.
근데 자기가 눈에 보이는 게 많으니까 회개할 생각 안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데요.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잡고 양을 죽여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뭐 회개하라고? 우리가 안 될 거라고 망할 거라고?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도다. 야, 이게 엄청난 큰 죄악이라는 거예요. 빨리 돌이킬 기회를 하나님이 주시려고 빨리 흐트러지는 걸 보여주시고 빨리 망해갈 수 있는 흐름을 보여주시는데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그건 그때고 지금은 그냥 취할 때라는 거죠. 지금은 흥청망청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야, 큰 죄악이죠. 교만한 거죠. 저희가 다 이뤘다, 다 가졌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가라사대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 죽기까지 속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죄악은요, 회개해도 늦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죽이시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근데 어떤 사람들은 회개하면 다 된다고 그러죠? 그것도 하나님에게 달린 거예요. 어떤 죄는, 어떤 죄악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고 참고 참다가, 참으시다가, 야, 죽여버려야 되겠네, 이런 자도 있다는 거예요. 제발 바빌론의 죄를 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발 죄도, 죄 가운데도 죄를 위해서 달려가면서 계획하고, 죄를 지으려고 계획하고, 에? 음모, 음모하고 또 그것을 이루고, 또 만약에 그것이 안 될 경우에 또 다른 악의 묘책을 <laughs> 강구하는 그런 악한 자가 된다면 결코 돌아올 수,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주여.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궁을 차지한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자, 자기가 다 이제 내, 이제 내 거야, 이 나라는 내 거야, 이 국고는 내 거야, 다 내 거야 라고 한 차지한 그자. 네가 여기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속박하고 장사같이 맹렬히 던지되. 확 팽개쳐버린다는 거죠. 정령이 너를 말아싸서 공같이 광막한 지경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네가 그곳에서 죽겠고 네 영광의 수레도 거기 있으리라. 주여, 자, 반드시 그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거룩한 주인이신, 모든 우주 삼라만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거룩한 천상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 수치스럽게 여기시는 그런 자들이 되지 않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내가 너를 너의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지위에서 낮추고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아김을 불러 네 옷을 그에게 입히며 네 띠를 그에게 띄워 힘있게 하고 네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거민, 거민과 유다 집의 아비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와우. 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즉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 즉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의 실제로와 예수 그리스도에게 목숨 걸고 나아가는 그 삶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고백을 들으시고 아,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도다. 그러나 이를 너에게 알게, 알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즉 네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직접 보내신 독생자의 현현으로 알고, 즉 나를 위하여 죽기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실제적으로 무엇인지 보이게 하시기 위하여, 가르치시기 위하여, 즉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보고 배워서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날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모든 그 일 가운데 뭐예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게 하시고 닫으면 또 열 자가 없게 하시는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 선지자의 삶을 살게 하셨다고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 일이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순종하여 모든 힘을 다하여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약속의 일이 오늘 일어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수치를 끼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 어디서 너 믿는다는 소리 하지 마라. 야, 수치스럽다. 이런 자가 되면 안 되겠죠. 어. 주위에서 와, 당신의 부모가 누굽니까? 당신의 아버님이 누굽니까? 애비가 누굽니까? 하나님 아바 아버지십니다. 네, 당신의 그 삶의 그 열매들을 통하여 그들이 와, 역시 그러면 당신의 아버지 하나님도 위대하신 분이시겠군요. 멋있는 분이시겠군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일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같이 그를 견고케 하리니 그가 그 아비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와, 참 바빌론의 멸망을 얘기하시면서 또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이유는요. 자, 멸망 당할 자는 멸망 당하는 거예요. 근데 그 멸망을 당함이 굉장히 두렵고 막 강하게 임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멸망 당하는 모습을 보다가 넋이 나간 사람, 넋이 나간 사람처럼도 살면 안 돼요. 당연히 멸망 당할 자는 당해야죠. 그렇죠? 근데 그 흐름을 보고 또 하나님의 자녀는 진도 나아가야 돼요. 아직도 살려야 될 수많은 영혼들이 많지 않습니까? 아직도 살아나야 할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시고자 하는 어린 영혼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자, 너무 세상에 어, 가타부타, 어? 너무 세상에 어, 오지랖만 넓어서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막 얘기하고 시간 다 뺏기고 <laughs> 해야 할 일을 못하는 그런 자가 되지 마시고 다윗집의 열쇠를 어깨에 둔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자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로서 왕같은 제사장 선지자의 삶을 산다면 진도 나가세요. 열을 길을 열고 <laughs> 다들 문을 닫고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문지기들이 되시길 예수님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 아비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손과 족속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부터 종지로부터 항아리까지리라. 주여, 하나님께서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겠다는 거죠. 그가 잘나건 못나건, 그가 작은 자건 큰 자건, 작은 자냐 큰 자냐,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냐 아니냐가 중요하겠죠. 또 그러나 마지막 절에 이렇게도 얘기하십니다. 한번 볼까요? 이십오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파쇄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나 아무리 올바로 아무리 잘 될 것 같고 모든 것을 이룬 것 같은 자라 할지라도 또 악의 마음을 품고 교만하여 자기가 다 됐다고 생각하고 음, 그래 오늘 죽고 막 오늘 어, 먹고 마시자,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laughs> 가끔 그런 사람들 있죠. 이왕 망할 거 오늘 신나게 놀고 먹자. 사악함의 극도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무엇이 이득이냐 손해냐 망하겠냐 흥하냐겠냐 이걸 바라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무엇이 옳은가, <laughs> 무엇이 거룩한가, 무엇이 정한가, 무엇이 의로운가, 무엇이 정의며 공의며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를 상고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흥망성쇠를 보는 게 아니라 옳고 그름을 분별하며 정의와 공의, 복음을 책임지는, 십자가를 지고 가는, 지고 가다가 뭐예요? 책임지다. 그렇죠? 복음을 책임지는, 복음을 얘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복음을 생각만 하는 자가 아니라 책임지는 하나님의 복된 자들이 되시길. 그래서 다윗집의 열쇠를 하나님께서 어깨에 둔, 어깨에 둔 십자가가 열쇠예요. 할렐루야. 십자가는 뭐예요? 나의 죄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연약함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책임지려 하는 거룩한 책임이죠. 거룩한 책임을 지려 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거룩한 책임을 지려 하는 당신의 마음을 보시고 당신의 어깨 위에 다윗의 열쇠를 허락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책임지시겠습니까? 아멘. 책임지십시오. 하나님께서 모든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상황과 상관없이 말이죠. God bless you and keep you. Shalom.